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 학년 이 학기 일 단원 삼각비 수업 좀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삼각비라는 거는 삼각형의 변의 비예요. 삼각형의, 정확히 말하면 직각 삼각형의 변의 비. 그래서 이 변의 비를 자세하게 얘기하기에 앞서서 세 가지 외워야 돼요. 세 가지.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 뒤에 각도를 이렇게 번데기 모양 세타라고 하거든요. 세타를 이렇게 씁니다. 자, sin이라고 읽지 않고 사인이라고 읽습니다. 사인. 코스라고 안 읽고 코사인. 잠깐만요. 코사인. 그리고 탄이 아니고 탄젠트. 그래서 이 직각이 여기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변 에이씨는 빗변이라고 합니다. 빗변. 그리고 에이비는 밑에 있으니까 밑변. 씨비는 높이. 이게 되셨죠? 그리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빗변분의 높이를 사인으로. 빗변분의 높이. 여기 써봅시다. 빗변분의 높이. 자, 두 번째. 빗변분의 밑변을 코사인. 빗변분의 밑변. 그리고 밑변분의 높이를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이 세 가지 일단 외우고 시작을 합시다. 다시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외워지셨나요? 그래서 사인을 보통 이렇게 씁니다. 사인 빗변분의 높이다 해서 사인 이렇게 쓰고, 코사인은 빗변분의 높-, 밑변이다 해서 코사인, 그리고 밑변분의 높이에서 탄젠, 탄젠트. 어, 이렇게 외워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각형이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여기를 물어봐요. 여기 각 기준으로 여기가 밑변이 되죠. 밑에 있다고 항상 밑변이 아니고 이 각을 기준으로 여기가 밑에 있잖아. 그래서 밑변. 여기가 높이가 됩니다. 여기가 빗변이 되고, 빗변은 변하지 않아. 근데 밑변이랑 높이가 위치가 변할 수 있거든. 음, 그래서 밑변과 높이의 그 기준은 그 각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세-, 기억해 주세요. 자, 예제 일 번 봅시다. 음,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삼각기의 각을 구하라. 일 번 사인 A는 에이아이 여기지. 그럼 이게 빗변이 이거잖아. 그쵸? 높이는 뭐예요? 얘겠죠. 그쵸? 사인은 사분의 루트 칠. 두 번째 코사인 A는 A 기준으로 밑변이 삼이니까 사분의 삼.
탄젠트는 A 기준으로 밑변 높이니까 삼분의 루트 칠. 괜찮죠? 자, 이번에 사인 C 여기 기준으로 빗변분의 높이니까 사분, 사분의 삼. 사인, 아, 코사인 C 사분의 루트 칠. 탄젠트 C 뭐야? 루트 칠분의 삼. 근데 얘를 유리화해주면 칠분의 삼 루트 칠. 오른쪽은 각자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고, 예제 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비의 값을 구해라. 사인 A 빗변분의 높이 오분의 삼이죠. 코사인 A 오분의 삼, 오분의 사 즉 오분의 사. 탄젠트 A 어, 밑변분의 높이니까 사분의 삼. 괜찮죠? 그래서 사인, 코사인 이렇게 외우고 들어가야 한다. 자, 넘어가 봅시다. 이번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 세 가지, 세 개에서 각도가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면은 그 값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표를 외우기 전에 두 가지 삼각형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두 가지 삼각형. 그리고 얘를 특수각이라고 합니다. 특수각. 뭐냐면 첫 번째가 사십오 도, 구십 도, 사십오 도예요. 여기 변의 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됩니다. 무조건. 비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거야. 만약에 여기가 변의 길이가 삼이고 여기 삼이다. 그럼 여긴 몇이겠어? 삼 루트 이란 얘기지. 음. 변이 커지더라도 그 각 서로 빗변과 밑변 높이의 비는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이게 첫 번째 삼각형, 두 번째가 이렇게 좀 뾰족한 거. 육십 도, 삼십 도예요. 여기 구십 도지, 그치? 이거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 중요한 게 빗변 이입니다. 루트 삼보다 이가 더 크죠? 어. 자, 이 두 삼각형 여기 있네, 그치? 이 삼각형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사인 A는 사인 A 삼십 도일 때 여기를 기준으로 사인 A는 뭐분의 뭐야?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두 번째, 사인 사십오 도야. 여기를 봅시다. 사십오 도. 루트 이분의 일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이. 자, 그리고 사인 육십은 사인 육십은 여기를 기준으로 이분의 루트 삼. 그런데 외우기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봐봐. 분모는 이, 이, 이지. 일을 루트 일로 바꾸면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되죠. 음. 여기다가 어, 이 표에다가 없는 것까지 써봅시다. 영도 있고 옆에 구십 도까지. 사인 영은 영이고 코사인 A는 코사인 영은 일이야. 탄젠트 영이고, 그리고 사인 구십 도는 일이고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고 탄젠트 구십 도는 없습니다. 어, 요 표까지 그려주세요. 자, 그러면 더 규칙이 보여. 뭐냐면 영, 이분의 루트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규칙적으로 얘가 이분의 루트 사가 돼야죠. 근데 이분의 루트 사니까 이분의 이겠지. 그래서 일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두 번째 코사인은 사인과 반대예요.
자, 영, 일, 이, 삼이었잖아. 그럼 얘는 일, 삼, 이, 아, 사, 삼, 이, 일이에요. 사, 삼, 이, 일. 그래서 요 일이 열로 가고 삼이 열로 가고 이렇게. 그래서 사, 삼, 이, 일, 영. 일을 우리가 보자고, 이렇게 보자고. 이분의 루트 사로 사, 삼, 이, 일, 영. 이게 되셨죠? 잠깐 증명만 좀 봅시다. 자, 코사인 삼십 도. 여기서 보면은 코사인 삼십 도는 빗변분의 밑변이잖아. 이분의 루트 삼 맞네, 그쵸? 코사인 사십오 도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 맞죠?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탄젠트는 이렇게 기억합시다. 얘를 유리화하기 전이 루트 삼분의 일이거든? 루트 삼분의 일, 그리고 사십오 도가 일, 그리고 육십 도가 루트 삼. 역수관계죠, 그쵸? 얘랑 얘가. 자, 탄젠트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 맞네, 그치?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분의 일 맞네, 그치? 탄젠트 육십 도는 일분의 루트 삼. 루트 삼 맞죠, 그쵸? 그래서 요 표를 또 외우고, 외워야 되고, 제가 한 일 분 정도 줄 테니까 요 표 한번 외워봅시다. 영 도랑 구십 도까지. 자, 그럼 표 이제 완성해 봅시다. 자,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거꾸로라고 했지. 거꾸로, 거꾸로. 탄젠트 삼십 도가 루트 삼분의 일, 사십오 도가 일, 육십 도가 루트 삼. 괜찮죠? 자, 예제 이 번. 코사인 육십 도가 몇 분의 몇이었어요? 잘 생각해봐, 표에서. 음, 이분의 일이지, 그치? 사인 삼십 도는 얘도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일이다. 두 번째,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입니다. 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표가 외워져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사인 사십오 도는 뭐야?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곱하면 사분의 루트 육. 두 번째, 탄젠트, 아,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그리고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니까 나누면 이분의 루트 이. 괜찮죠? 음, 넘어갑시다. 세 번째, 예각의 삼각비의 합. 음. 요 그림을 생각을 해볼게요. 봐봐. 일단 요게 원이야, 원. 그리고 반지름이 일입니다. 그럼 여기 빗변의 길이도 일이겠죠. 삼각형을 두 개를 주목할 거야. 뭐냐면 어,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요 삼각형. 초록색 삼각형에서 빗변이 몇입니까? 일이죠, 그쵸? 음, 일이고. 그리고 요게 x야. 내가 얘를 k라고 놔볼게. 그럼 봐봐. sin x. sin x도는 뭐분의 뭐야? 일분의 k지. 그래서 k네. 그러니까 k가 sin x가 됩니다. 음, 이거 하기 전에 이거 먼저 정리를 합시다. 별표를 치고 자, 여기 세타잖아. 여기를 A라고 할게. 여기는 A 사인 세타고 여기는 A 코사인 세타입니다. 일단 적고 외웁시다. 그리고 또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를 알려주잖아. 여기는 A 탄젠트 세타. 직각 삼각형에서 빗변을 알면은 나머지 변을 사인과 코사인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볼게요. 자, 얘분의 얘, 빗변분의 높이 해볼게. 걔가 그냥 사인 세타 되지. 어, 빗변분의 높이가 사인 세타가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성질을 기억해 주세요. 자, 요거는 A 사인 세타, A 코사인 세타, 여기가 여기 A 탄젠트 세타. 자, 봅시다. 자, 이걸 왜 했냐? 여기가 지금 일이잖아. 그럼 여기는 일 사인 x에서 사인 x. 여기는 일 코사인 x에서 코사인 x. 이 길이가. 그 다음에 좀 크게 보면 여기가 일이잖아. 원의 반지름이니까. 여기는 일 탄젠트 세타에서 탄젠트 x. 괜찮죠? 그래서 요런 어, 반지름이 일인 원을 반, 단위 원이라고 하거든. 단위 원에서 각각의 변을 이런 식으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표현할 수 있다. 이거 잘 기억을 해주시고, 자, 예제 일 번 봅시다. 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의 원에서 네모에 알맞은 수를 구해라. 사인 사십은, 자, 여기 반지름 일이잖아. 여기 길이겠네, 그치? 여기가 사인 사십이라고 했잖아. 일 사인 사십. 그래서 그 길이가 영 점 육사이팔이니까 a분의 일, 일분의 a분 해서 영 점 육사이팔. 자, 코사인 사십은 여기가 코사인 사십이라 했지. 그래서 영 점 칠육육공. 일분의 오비 했죠, 그쵸? 탄젠트는? 탄젠트는 일분의 여 길이 하니까 영 점 팔삼구일. 자, 개념 이 번. 아까 제가 영 도랑 구십 도에서 표까지 완성을 했죠, 그쵸? 중요한 게 사인 영은 영이고 코사인 영은 일이고 탄젠트 영은 영이다. 사인 구십은 일이고 코사인 구십은 영이고 탄젠트 구십은 없다. 자, 사인 영은 영, 코사인 영은 일, 탄젠트 영은 영, 사인 구십은 일, 코사인 구십은 영. 이렇게 했습니다. 자, 삼각비 표까지 좀 볼게요. 표는 요런 얘기야. 이 영부터 구십 도까지 각도별로 삼각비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십 도야. 내가 여기 길이를 알아. 삼이라고 쳐보자. 그럼 여기는 삼 사인 이십이잖아. 근데 사인 이십이 표로 이미 정리가 돼 있어요. 삼각비 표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교과서 보면 제일 뒤에 있거든요. 그래서 요 값이 예를 들어서 영 점 오, 영 점 삼, 삼이다. 그럼 요 값은 그냥 영 점 구가 되는 거야. 즉 빗변을 알고 있고 각을 하나 알고 있잖아. 나머지 변을 모두 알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봅시다.
예제 일 번. 이거 어렵지 않아. 자, 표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 보통 표의 일부만 주어져 있습니다. 사인 삼십팔은 사인 삼십팔이니까 얘겠지, 그치? 코사인 삼십구는 코사인 삼십구니까 얘겠지, 그치? 탄젠트 사십은 음, 얘겠지, 그치? 음, 이렇게. 자, 삼각비 표를 이용해서 삼각비를 만족시키는 x를 구하라. 사인 x가 영 점 사이이육이래. 사인에서 사이이육이니까 x는 이십오 도지, 그치? 코사인 x가 영 점 구이오공오래. 그럼 여기 x가 이십삼 도네. 탄젠트 x가 영 점 사사오일에. 그러니까 이십사 도겠지. 이런 식으로. 삼각비 표는 어렵지 않다. 그래서 유형 체크 저랑 같이 좀 풀어보겠습니다. 미안하지만 벌써 한 단원 끝나가. 자, 직각삼각형에서 에이비가 팔이고 탄젠트 A가 탄젠트 A가 팔분의 오래. 그럼 봐봐. 여기를 내가 팔 탄젠트 A라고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자. K라고 놔볼게요. 이 길이. 그럼 팔분의 K가 뭘 의미해? 탄젠트 A를 의미하지. 그래서 K는 팔분의 팔 탄젠트 A다 라고 해도 되고 밑변이 있고 각이 있으면 그냥 팔 탄젠트 A. 그래서 따라서 에이씨는 어? 에이씨 그러면 자, 팔 탄젠트 A 구해볼게요. 탄젠트 A가 팔분의 오니까 오지. 여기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X라고 놓자. X제곱은 육십사 더하기 이십오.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팔십구죠. 그쵸? X는 루트 팔십구다. 괜찮죠? 두 번째. 한 각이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서 탄젠트 A가 이분의 일이래. 자, 그럼 봅시다. 여기가 A야. 그리고 직각이라고 쳐봐. 탄젠트 A가 이분의 A래. 그럼 요거분의 요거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지. 그럼 이걸 이케이라 놓으면 K라고 놓을 수 있겠죠. 이해되셨죠? 그쵸? 음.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로 하면 루트 사케이 제곱 더하기 K제곱이니까 K 루트 오가 되는 거 알겠어요? 얘를 그냥 루트 오케이라고 쓸게요. 자, 그럼 중요한 게 이거야. 따라서 코사인 A라는 건 뭐분의 뭐야? 빗변분의 에이비씨라고 할게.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에이비가 뭐야? 루트 오케이분의 이케이라서 루트 오분의 이 이렇게 써도 되고 유리화를 해서 오분의 이 루트 이, 오분의 이 루트 오. 답은 오분의 이 루트 오입니다. 세 번째, 어, 직각이 두 개 나왔지. 그러면은 얘랑 얘는 닮음입니다. 닮음이고 사인 x래. 여기가 x니까 여기가 x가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를 y라고 쳐. 그럼 x 더하기 y가 구십이잖아. 그래서 여기가 y니까 전체에선 여기가 x가 되고. 어쨌든 sin x라는 거. 자, 여기 오, 구, 십이잖아. 직각이지. 그럼 여기는 십삼. 피타고라스에서 오 대 십이 대 십삼. 따라서 sin x는 뭐분의 뭐겠어요? 빗변분의 높이니까 십삼분의 십이. 여기 기준으로 높이는 요겁니다. 요거 요거. 자, 넘어갑시다. 사 번. 자, 사인 육십 몇이야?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삼십은 루트 삼분의 일. 코사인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육십은 루트 삼. 음, 바로 나오는 게 신기하죠? 외워야 합니다. 그럼 이분의 일이고.
어, 요거는 곱하면 삼이지. 빼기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 답이. 음. 오 번. 특수한 각의 삼각비. 음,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 자, 그러면 이걸로 제가 삼각형을 그립니다. 여기 x도라고 쳐봐. 자, 코사인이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빗변이랑 밑변이 이 대 루트 삼이란 얘기야. 그래서 여기를 이 케이 루트 삼 케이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해되세요? 음. 그래서 코사인, 사인, 탄젠트가 각각 변의 비를 의미한다고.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루트 사 케이 제곱 빼기 삼 케이 제곱이니까 루트 케이 제곱이라서 그냥 k가 되겠지. 따라서 사인 x는 뭐분의 뭐겠어요? 어, 이 케이분의 k니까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풀면 어렵지 않죠, 그쵸? 자, 육 번. 특수한 각의 삼각비. 에이비씨에서 에이에이치랑 비에이치, 비씨가 수직이고 에이비가 육이래. B가 삼십 도고 C가 사십오 도래. 비씨의 길이. 자, 이렇게 봅시다. 자, 삼십, 삼십 도면은 우리가 특수각 육십 도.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고 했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기억나세요? 어. 근데 여기 길이가 육이니까 여기는 삼이 돼야죠. 그래서 여기 길이는 삼이 됩니다. 두 번째. 자, 여기 사십오 도, 구십 도, 사십오 도니까 여기랑 여기가 같아야지. 삼이고. 어, 그럼 비씨 길이니까 아까 여기가 삼 루트 삼이었지. 왜냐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여기다가 루트 삼을 곱하면 되겠지. 따라서 비씨는 어, 삼 더하기 삼 루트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삼각형 다시 그려봅시다. 육십 도, 삼십 도. 몇 대 몇 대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 변의 비가 이런, 이런 얘기야. 사십오 도면 사십오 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 요 두 개를 기억을 하자. 기억을 하자. 자, 유형 칠 번. 삼각, 삼각비의 값의 대소관계. 삼각비, 삼각비의 값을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라. 뭐가 제일 작겠어요? 어. 자, 표 한번 그려봅시다. X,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육십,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탄젠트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자, 중요한 거 하나 알려줄게. 사인이랑 코사인은 사십오 도에서 같아져. 그리고 사십오 도보다 작을 때는 사인이 작아, 코사인이 커. 사십오 도보다 크면 사인이 커지고 코사인이 작아져. 제가 사인은 영, 일, 이, 삼, 사 크기 순이고 코사인은 사, 삼, 이, 일, 영 순이랬잖아요. 그래서 사십오 도에서는 둘이 같아지고 사십오 도보다 작을 때는 사인이 작고 사십오 도보다 클 때는 사인이 큽니다. 음.
그리고 제가 구십 도일 때 값이 일, 영 어, 없다고 했잖아. 이거 상식으로 알아도 사인과 코사인은 최대값이 일이에요. 영 도일 때 얘가 일이고 얘가 영이라 했어. 자, 사인과 코사인은 최대값이 일이다. 그래서 탄젠트가 사십오 도가 일이잖아요. 그래서 점점 커지거든. 탄젠트 사십오 도를 넘어가면 항상 사인 코사인보다는 무조건 큽니다. 음, 일보다 커지니까. 자, 이제 봅시다. 코사인 사십오 도랑 사인 사십, 아, 코사인 사십 도랑 사인 사십 도 누가 더 커? 어, 코사인이 크겠지. 그쵸? 사십오 도 이전엔 코사인이 크다고. 근데 탄젠트 사십오가 일이잖아. 그래서 기역 디귿은 탄젠트보다 항상 작습니다. 어, 제일 작은 놈이 뭐겠어? 디귿이고 그 다음 기역이겠지. 그 다음에 니은이 그 다음 작고 사십오 도를 넘어간 탄젠트가 제일 크다. 이해되세요? 음. 자, 그래서 정리만 좀 해볼까? 어, 영에서 구십 도 일 번 사인 x는 영에서 일로 가고 코사인 x는 일에서 영으로 가고 탄젠트 x는 영에서 무한대로 간다. 무한대 표현입니다. 그리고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고 어, 사인과 최대값, 사인과 코사인의 최대값은 항상 일이다. 자, 팔 번 탄젠트 x가 영 점 이일이육이래. 요거네, 그치? 그래서 x는 십이 도죠, 그쵸? 코사인 y가 영 점 구칠공삼이래. 구칠공삼. 그래서 y는 십사 도네. x 더하기 y는 이십육이다. 너무너무 쉽다, 그쵸? 그래서 일 단원 삼각비 어, 단원에 대해서 같이 수업을 했고, 음, 수업 때 또 뵙겠습니다.